I need thee, oh, I need thee, every hour I need thee. Oh, bless me now, my Savior, I come to thee. I need thee every hour, most gracious Lord. No tender voice like thine can peace support. I need thee, oh, I need thee, every hour I need thee. Oh, bless me now, my Savior, I come to thee. I need thee, oh, I need thee, every hour I need thee. Oh, bless me now, my Savior, I come to thee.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복 주옵소서. 복 주옵소서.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서울 양천구 신월동에서 행복한 교회를 섬기고 있는 행복한 사람, 하늘 나그네 영어 찬양 카페지기 김현공 목사입니다. 이 찬송은 약 400편의 찬송시를 쓴 19세기 미국 대표 여성 찬송 작가이죠. 애니 셔우드 호크스 여사가 쓴 찬송가입니다. 사연은 이렇습니다. 1872년 6월 어느 화창한 날 아침, 집안일을 다 마치고 창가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며 신선한 공기를 마시고 있는데 문득 자신이 하나님께 받은 많은 복들이 생각이 나면서 자신도 모르게 무한한 감사의 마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감사함을 알게 하시는 것이 주님의 은혜이고 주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증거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행복감에 흠뻑 젖은 그녀는 펜을 들었고 거미 똥구멍에서 거미줄이 나오듯 술술술 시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러나 그 후 16년이 지나서 사랑하는 남편을 잃고서야 그 행복의 진정한 의미를 알게 되었다고 그녀는 고백을 합니다. 작곡은 What can wash away my sin? Nothing but the blood of Jesus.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를 작곡한 19세기 중후반 미국 복음주의 음악의 인기 작사 작곡가인 로버트 로우리 목사가 작곡을 했는데 이 찬송의 원래 제목은 Need, 필요입니다. 1절 가사말을 한번 볼까요? 446장 주 음성 외에는, 그 아래 영어 제목입니다. I need thee every hour. 나는 당신이 필요합니다. 매 시간. 1절 I need thee every hour. 나는 당신이 필요합니다. 시간마다. Most gracious Lord. 가장 자애로우신 주님, 가장 친절하신 주님. No tender voice like thine can peace afford. 평화를 제공할 수 있는, 평화를 줄 수 있는 당신의 것 같은, 당신의 음성 같은, 주님의 음성 같은 부드러운 목소리는 없습니다. 후렴입니다. I need thee, oh I need thee. 나는 당신이 필요합니다. 오, 나는 당신이 필요합니다. Every hour I need thee. 시간마다 나는 당신이 필요합니다. Oh, bless me now my Savior. 오, 지금 나를 축복하소서 나의 구세주여. I come to thee. 내가 당신께 갑니다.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오늘 지금 이 순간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진정한 필요는 무엇입니까? Felt need, 느껴지는 필요 말고 real need, 진짜로 필요한 필요 말입니다. 배만 채우는 인생이 아니라 이제부터 주님의 필요를 채우는 그런 삶을 함께 살아보지 않으시렵니까? 할렐루야. 화이팅!